안녕하십니까. 박스 돌파입니다. 11월 27일 오후 6시 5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엄흥길 산악인은요, 무엇인가 이루고자 한다면 목숨을 건 진검승부를 벌였다. 대충 이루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엄흥길은요, 삶과 죽음이 따로따로 다르지 않는다. 항상 죽음과 동행하며 삶의 편에 서 있을 뿐이다. 삶의 편에서 우리가 지금 삶과 죽음은 죽을 힘을 다해서 삶을 살아라는 말과 같습니다. 목마른 이 세상에서요, 이 방정식의 해답은 보이지 않지만은 좀 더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AI 생태계에 지금 우리나라도 휘말리고 있는데요. 네이버라든지 이 종목이 지금 격동의 시대에 사로잡혀 있지 않습니까? 나라가 역동적으로 움직이고요. 그리고 과거와 현재가 미래가 잘 공정될 수 있도록 잘 되어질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요. 예. 충분히 아마 가슴을 울리는 그러한 환경을 만들어 줄 것 같습니다. 지금 국토부라든지 그런데도 지금 규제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중소벤처부 장관이 네이버 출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한테 해답을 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제가 뭐 네이버에 대해서 계속 제가 이야기를 하지만은 네이버는요, 저는 뭐 어떻게 생각하냐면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가 잘 간다고 생각하지, 다른 거, 제가 비트코인이라든지 뭐 그런 것 때문에 산 게 아니라고요. 네이버는요, 네이버를 제가 생각하기로 요 보면은 네이버 상 보면요, 요 안에 121선 위에 있으면요, 굉장히 주가가 121선 위에 있으면 아주 건강합니다. 요 24만 원까지 내려올 수 있거든요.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다 쏘면 안 됩니다. 네이버에 대해서요. 네이버에 대해서는 요 24만 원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24만 1,000원까지요. 내려올 수 있다고요. 조선주들도 보면 요 241선을 아직 안 깼거든요. 아, 122선 안 깼습니다. 한화오션도요. 예, 한미반도체도 깨지는 않았네요. 한올바이오파마도 오늘 많이 맞았고요. 예, 두산밥캣도 맞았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또 그만두니 안 두니 또 그런 또 뉴스가 나오네요. 예, 카카오도 많이 맞았잖아요. 카카오도 많이 맞고 좋은 뉴스 너무 팔아야 되네요. 예, 삼성물산이 참 좋습니다. 삼성물산이 요 22만 내려오면 한 주라도 사놔야 됩니다. 예, 아모레퍼시픽도 막 그렇게 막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차라리 AP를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대장을 사야 되거든요. 한국전력은 참 좋네요.
예, 한국전력이 참 좋고요. 삼성전기가 엄청나게 셉니다. 삼성전기를 사야 됩니다. 삼성전기 우로 사면 되잖아요. 예, 삼성전기가 주도주잖아요. 유리기판의 총 주도주지 않습니까? 예, LG전자도 엄청나게 세잖아요. 보면요, 지금 이 라인을 안 깨고 있거든요. 121선 근처도 안 왔습니다. LG전자가 엄청나게 센 주식입니다. 예, LG전자가 엄청나게 센 주식입니다. 예, LG전자가 요 121선 근처도 안 왔잖아요. 예, 지금 일봉을 보고 있네요. 미래에셋증권도 엄청나게 세잖아요. 미래에셋증권도 셉니다. 한미약품도 세고요. 야, SK바이오팜 계속 나가네요. 키움증권도 엄청나게 세잖아요. 예. 하나로 증권을 사기로 했잖아요. 하나로 증권 사고요. 하나로 증권 사고, 네이버 사고, 그 다음에요. 두산밥캣 대신에, 뭐 두산밥캣 사도 되겠죠. 예, 뭐 삼성전기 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선주는 뭐 좀 가장 강한 종목을 사야 됩니다. 가장 강한 종목요. 현대중공업이라든지 이런 걸 사야 됩니다. 아, 영풍이 엄청나게 셉니다. 한국앤컴퍼니도 세네요. 자동차가 나가는 것 같습니다. 한국앤컴퍼니가 신고가네요. 한국앤컴퍼니가. 와우, 신고, 역사적 신고는 아니네요. 예, 역사적인 신고 난 걸 사는 게 더 편합니다. SL이 상당히 셉니다. 예, 지금 역사적인 신고 난 종목이 그렇게, 예, 오늘 역사적인 신고 난 종목이 아마 보이지가 않네요. 예, 없거든요. 그러면은 그렇게 센 장이, 예, 아직까지, 현대모비스 보면요, 상당히 세잖아요. 현대모비스 엄청나게 센 주식이죠. 어제 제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요 밑에서 사자, 요 밑에 사자 했잖아요. 현대모비스를 요 밑에 누르면 사자. 지금 카카오 이 자리잖아요. 카카오가 이 자리잖아요. 이 자리. 카카오 이 자리거든요. 카카오 삽니다. 카카오, LG전자, 현대모비스, 만도가 엄청나게 세잖아요. 만도. 예, 글로비스도 세고요. 종근당보다는 대웅제약을 사기로 했고요. 현대상도 좋네요. 동원산업, 예, 한국타이어, 와, 한국타이어도 엄청나게 세네요. 한국앤컴퍼니는 한국타이어는 똑같은 회사죠. 예, 뭐, 그게, 뭐, 그렇게 센 종목은 지금 삼성전기 정도밖에 안 보입니다. 삼성전기가 가장 셉니다. 예, 삼성전기하고 로봇, 오늘 로봇 관련되는 종목들이 세게 나갔잖아요. 로보티즈, SPG, 예, 같은 종목들이요. 예, 제가 이야기한 종목이 딱 맞네요. 일단 SP, 예, 두산 에너비리티가, 두산 에너비티를 맞아버렸네요. 예, 하락 나왔네요. 하나투어는 약합니다. 예.
대웅제약이 참 좋죠. 대웅제약이 좋고요. 예, 이 종목 KT, 이 종목 뭐죠? 영원무역 홀딩스도 상당히 셉니다. 예, 크게 뭐 센 종목이 별로 보이진 않네요. 예, 제일기획, 영원무역, 제일기획이 엄청나게 세네요. 제일기획 엄청나게 셉니다. 삼성중공업도 많이 맞았고요. 약합니다. 예, 태웅산도 엄청 약하네요. 오늘은 주로 어떤 종목이 나오냐면요. 전부 다 오늘 로봇 관련되는 종목이 나갔지 않습니까? 전부 로봇 관련되는 종목이 나갔습니다. 오늘요. 크게 없네요. 없습니다. 크게 간 종목이 없거든요. 로보티즈 한번 볼까요? 로보티즈. 로보티즈, 예, 이런 종목이 나갔지 않습니까? 로보티즈, SPG, 예, 이런 종목들이, SPG가 또 신고가네요. 역사적 신고입니까? SPG가? SPG가 역사적 신고네요. 사야되겠네요. SPG를. 제가 어제 SPG를 팔았는데 많이요. SPG가, 와이구야, 13% 올랐네요. 어제 제가 좀 팔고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가만히 갖고 있어야 되는데요. 괜히 팔았네요. 로보티즈, 에비비, 에비비, 에비비. 이게 없네요. 이 SPG하고 비슷한 종목이 있는데, 예, 그러면요, SPG를 지금 오늘은 작은 종목들이 현대모비스라든지 이런 종목이 갔고요. 예, 그리고 간 종목들이, 예, 제가 들고, 예, 보면요, 또 사야 될 종목이요. 클로봇도 좋잖아요. 클로봇, 휴림로봇을 볼게요. 휴림로봇. 휴림로봇도 좋잖아요. 휴림로봇. 예, 휴림로봇도 좋잖아요. 예, 가겠죠, 휴림로봇. 예, 그 다음 종목으로, 레인보우. 레인보우도 나갈 겁니다. 레인보우. 예, 레인보우도 괜찮고요. 클로봇. 예, 클로봇도 나갈 겁니다. 오늘 로봇이 오늘 장날이네요. 로봇, 클로봇. 예, 그 다음 종목이요.
하이젠 잘 나가잖아요. 하이젠이 우리 안에 자석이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는 거요. 로봇 안에 들어간 자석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삼원이 오늘 상한가 같잖아요. 삼원. 아, 저 삼원 맨날 노래 불렀는데 저도 몇 주 안 들고 있더라고요. 삼원을. 예, KENRC. 예, KNR 시스템. 예, 이 종목도 좋은 종목입니다. 예, 실적은 별로 안 좋더라고요. 예, 실적은 좋지 않지만은 좋은 종목입니다. 예, 로봇 관련되는 종목이죠. 오늘은 로봇 관련되는 종목들이 다 나갔네요. 한국가스공사, 예, 이런 종목이 나가잖아요. 한국가스공사 나갈 때 됐네요. 아주 좋네요. 그림이요. 자, 네이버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가요. 내일도, 네이버가 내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거든요. 요런 자리를 깰 수가 있다고요. 요렇게 만들거든요. 네이버가 오늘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렇게 만들 겁니다. 요런 주봉상으로, 자, 일봉으로 한번 볼게요. 일봉으로 보면, 자, 이런 식으로 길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가 이런 식으로 길 수가 있다고요. 오랫동안. 예, 이래 기버리면 사람이 미쳐버린다고요. 자, 네이버가 이렇게 할 수가 있다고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래 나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나갈 겁니다. 한국가스공사가 참 좋네요. 그림이. 예. 네이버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요. 답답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네이버를요. 이래놓고 요를 올리고 이래 쫙 갈 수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 참 좋게 보이네요. 일단 저는, 일단 로봇이 저도 변함이 없습니다. 로봇. 자, 카카오 네이버도 로봇입니다. 그리고 코덱스, KODEX, 코덱스 로봇, 코덱스 로봇. 예, 코덱스 로봇. 이 종목을 사기로 했죠. 이 종목. 예, 코덱스 로봇. 예, 이 종목 삽니다. 코덱스 로봇. 예, 코덱스 로봇이 좋고요. 그 다음에 하나로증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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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종목 삽니다. 증권하고 로봇하고는 같이 간다고 생각합니다. 자, 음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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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양으로 나갑니다. 음양, 음양으로 나가면서 위로 올라가잖아요. 이렇게요. 이래 올라갈 겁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미국장이, 예, 오늘 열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 좀 더 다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예, 미국장도 좋은 주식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정부에서 서학개미들이 주식을 사는 것을 갖다가 아마 또 규제를 가하려고 하거든요. 예, 또 국내 정치한테 글로 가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정부에서 자기네들이 잘못해놓고 왜 우리 국민들이 주식을 사는 것을 왜 반대하죠? 국부를 갖다가 개인들이 주식을 사고 하는 것도 또 양도세를 또 어째 높이니 많이 무슨 말이 있습니다. 이 정부에서. 예, 외국 주식을 사야 됩니다. 외국 주식을 사는 게 외국하는 기고요. 자기가 <coughs> 한국의 원화가 앞으로 똥이 됩니다. 똥. 예, 똥처럼 갑니다. 한국 원화는요. 오늘은 외국인들이 별로 헤지펀드들이 오늘 쉬는 날이거든요. 헤지펀드들이 오늘 추수감사절이기 때문에 오늘 쉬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환율이 좀 오늘은 요동 안 치고 좀 조용할 겁니다. 야, 베트남이 끝까지 가네요. 끝까지. 인도도 갈 기고요. 인도가 세게 갔네요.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인도가 가면 무조건 LG전자를 사졌잖아요. 자, LG전자는 무조건 삽니다. 자, LG전자가, 저는 LG전자, 자, 왜냐면은, LG전자, 인도 증시가 가면 저는 LG전자를 삽니다. 예, 이게 지금 장이 지금 현재 어찌 됐냐? 한번 볼까요? 예, 일단은, 지금, 제가 지금 LG전자를, 지금 뭐냐면 인도에 LG전자가 상장이 돼 있거든요. 인도 시장이 역사적인 신고면요, 역사적인 신고를 향해서 가잖아요. 그러면은 LG전자가 여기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LG전자가요. 자, LG전자 한번 볼까요? 자, LG전자 한번 보겠습니다. LG전자 일렉트로닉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인도 시장에서 한번 볼게요. LG전자를 보겠습니다. LG전자. 아, 인도에서 내려버렸네요. 야, 오늘 LG전자가 내렸네요. 0.65% 내렸네요.
1630이네요. 인도 화폐로요. 0.65% 내렸네요. 15분봉, 30분봉, 예, 1일봉으로 보면 조금 내렸네요. 여기가 11월 27일, 예, 26일은 오르고, 보면 양음, 양음으로 계속 진행됩니다. 보면요. 양음, 양음. 예, 시총이 제법 큽니다. 이것도 한 16조 정도 될 겁니다. 시총이요. 예, 아마 이 종목이 아마 갈 것 같습니다. 인도에서 LG 일렉트로닉, 예, 인디아. 예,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사고 싶습니다. 인도 관련, 인도에서 삼성전자가, LG전자가 가면요. 우리도 아마 충분히 갈 것 같습니다. 예, LG전자도 괜찮은 것 같고요. 예, 저는 뭐 증권주도 좋게 보이고, 예, 로봇 관련되는 종목이 최고의 종목이죠. 예, 로봇 관련되는 종목, 코덱스, 야, 이 종목 삽시다. 이 종목 최고 좋은 게요. 코덱스, KODEX, 코덱스, 뭐죠? 로봇. 예, 코덱스 로봇 액티브. 이 종목이 저는 최고 좋게 보입니다. 예, 이 종목이 여기 밑에 내려와 있네요. 여기 내려와 있으니까. 예, 지금 현재 이 종목이 들어가 있는 종목이요. 저는 이 종목이 최고 좋게 보입니다. 예, 코덱스, 로봇 액티브, 요 종목을 좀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있네요. 더보기 보면요, 레인보우하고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뭐 이런 종목, 삼성 SDS, KT, LG전자, 원익홀딩스가 들어가 있고요. 그러고, 그 다음에 라이즈 AI, 예, 라이즈 AI, 예, 라이즈, L, RISE, 라이즈 AI 로봇이거든요. 예, 이 종목도 참 좋게 보입니다. 이 종목요. 이 종목, 네이버가 좀 들어가 있어서 그렇죠. 이 보면 오늘 로보티즈, 예, SPG 휴림로봇, 휘림로봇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 휘림로봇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예, LGCNS 다 들어가 있다고요. 예, 라이즈 AI 로봇이 참 좋게 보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너무 네이버나 카카오에 대해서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다 올라갑니다. 다 올라갑니다. 다 정부에서 다 허락 다 해줬다고요. 전부 다 돈을 다 뺏기 위해서 이렇게 악재를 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